사실 그 많은 부동산 투자 방법 중에서 가장 쉬웠어요. 경매나 뭐 다른 투자 방법보다 돈도 적게 들고 시작하는 것도 너무 쉽기 때문에 오피스텔이 가장 이 단기임대로 들어오시는 분들의 목적에 맞는 상품이다.
33M2로 재미 좀 보시고 계셔가지고.
네, 예약률이 아주 좋습니다. 제가 또 몸소 해봐야 여러분들한테 또 알려드리는 역할을 하는 거니까 직접 이제 삼삼엠투 세계 5점을 운영하고 있는데 임장을 막 열심히 다녀보고 한 건 아니고 제가 사는 지역 근처로 했는데도 이 정도 성과가 나왔다는 건 그래도 여러분들이 조금 아는 지역, 수요가 더 있는 지역을 안다라고 하면은 아마 저보다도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왜 이제 33M2를 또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저는 뭐 경매도 하지만 전세 끼고 투자, 월세 투자 이런 것도 다 하는데 사실 그 많은 부동산 투자 방법 중에서 33M2를 활용한 단기 임대보다 쉬운 투자는 없더라고요. 가장 쉬웠어요. 쉬우면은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냐면 누구나 쉽게 시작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너무 포화 상태다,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직접 한 거기도 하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공급자도 물론 있지만 받쳐주는 수요도 충분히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 지방의 시골 이런 데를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저는 분당 그리고 광교 일대, 수원 뭐 이쪽까지 하고 있거든요. 신도시 그리고 일자리가 갖춰진 동네 같은 경우는 실수요자가 분명히 있다. 단기임대가 필요하신 분들이 꼭 있어요. 출장을 오셨거나 인테리어 하는 기간에 거주를 할 수가 없으니까 인테리어 하는 기간 임시로 거주할 곳이 필요하거나 관광을 왔을 수도 있고 수요가 충분히 있는 걸 제가 해보면서 확인을 했고 저희 교육생들 중에도 얘기를 들어보니까 막상 해보니까 수요가 있다더라. 서울권이 아닌데도 수요가 있다는 거는 분명히 서울권이나 뭐 일자리가 있는 동네는 수요가 분명히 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쉽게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빨리 시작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계약을 거의 한 2주 만에 계약서를 썼죠. 그걸 보고 되게 이제 놀라셨었는데 그 이유가 있어요. 경매나 뭐 다른 투자 방법보다 돈도 적게 들고 시작하는 것도 너무 쉽기 때문에 금방 레드오션이 진짜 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지금 공부를 하면서 이걸 다 완벽하게 습득한 뒤에 시작하는 거는 오히려 잃는 게 더 많겠다. 그 사이에 진입하는 사람들이랑 또 경쟁을 붙어야 될 수도 있으니까 지금 시점에서 여러분들도 단기 임대를 내가 해야겠다 생각이 들면은 정말 어려운 거 없으니까 빨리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레드오션이 되면 공급자들끼리 공격을 합니다. 나보다 더 좋은 물건, 내 옆에 있는 물건에 대해서 법적으로 위반한 소지가 있지 않은가. 사진 같은 걸 찍어도 그것들로 막 공격을 서로 하는 거죠. 공격 받으면 또 그거를 금전적으로 또 손해를 볼 수도 있고 계약을 또 해지해야 될 수도 있고 이런 문제들이 생기고, 그러다 보면은 법적 규제가 들어옵니다. 법적 규제가 시작이 되면 당연히 공급자 전체로 이제 영향을 주게 되겠죠. 지금은 여기까지는 안 왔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은 시작할 수 있는 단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되도록이면 1년 계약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왜냐면 2년으로 계약을 묶었을 때 단기적으로 이런 장치들이 또 생길 수 있으니까 최소화하기 위해서 빨리 시작해서 1년씩 하는 거는 사실 리스크를 좀 대비할 수 있기 때문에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법적 규제가 되면 시작하기 어려워지게 되겠죠. 시작하기 어려워지면은 또 같은 패턴의 반복입니다. 아, 그때 할 걸, 그때 돈 벌 걸. 제가 빨리 시작한 이유도 이것 때문이고요. 단기 임대를 왜 오피스텔로 하는지에 대해서, 오피스텔이 갖고 있는 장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 포트폴리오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게 오피스텔이거든요. 오피스텔이라는 부동산이 갖고 있는 장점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지만 단기 임대에 접목되는 장점들로 축약해가지고 좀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일단은 첫 번째는 입지예요.
오피스텔이라는 건축물은 어디에 올라가게 되냐면 상업용 토지에 올라가게 됩니다. 근데 상업용 토지라는 거는 보통 어디에 생기냐면 역 주변이라든지 번화가, 유동인구가 가장 많은 곳에 생기는, 지적 편집도를 눌러보시면 이제 빨간색 부분으로 이제 칠해져 있는 거고, 유동인구가 많고 땅값이 가장 비쌉니다. 그 땅에는 건축물을 높게 지을 수 있어요. 대부분은 뭐 15층, 20층, 뭐 더 나가서는 30층 이상의 오피스텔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용적률이 높기 때문에 건축물을 같은 땅에 높게 지을 수가 있습니다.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 회사, 지하철, 뭐 버스 정류장 이런 것들이 몰려있기 때문에 단기로 들어오시는 분이 가장 많이 따지는 게 접근성이 좋은 곳, 그리고 주변에 식당이 있고 카페가 있고 이런 곳들을 선호하거든요. 그게 가장 적합한 게 역 주변이라든지 이런 데 들어가는 오피스텔, 주거로서의 용도도 가능하기 때문에 오피스텔이 가장 이 단기 임대로 들어오시는 분들의 목적에 맞는 상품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편의시설의 접근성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단기 임대 수요를 적절하게 우리가 받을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세 번째가 뭐냐면 내부 시설입니다. 이미 구비되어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단기 임대를 세팅하는 데 있어서 비용들을 많이 아낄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에어컨, 냉장고, 2015년도 이후에 지어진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세팅이 돼 있어요. 우리가 빌라를 전대차를 준다라고 하면은 이 에어컨, 세탁기, 냉장고를 각각 다 우리가 세팅을 해야 되거든요. 이것도 합치면은 뭐 수백만 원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이런 것도 당연히 있고, 캐리어 끌고 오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런 분들이 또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기도 편하고, 그리고 이제 네 번째가 규격화된 구조입니다. 빌라는 면적이 똑같아도 구조가 다 다르거든요. 방 개수도 다르고 조사하는 거에 있어서 좀 에너지가 많이 듭니다. 같은 면적이어도 가서 확인해 봐야 되고 구조가 다양하기 때문에 조사할 것들이 많습니다. 근데 오피스텔도 아파트와 마찬가지로 구조가 동일화되어 있기 때문에 도면도만 보면 아, 여기는 이렇게 생겼겠네, 아, 여기는 뭐 복층이네, 이런 것들을 인터넷을 통해서 너무나 쉽게 알 수 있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가 단기 임대에서 약간 벗어난 내용이긴 합니다. 오피스텔이 지금 굉장히 저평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일 모레 하는 특강도 이제 오피스텔을 매수를 해도 되겠다라는 타이밍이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앞서 말씀드린 거는 매입하라는 게 아니라 월세 계약을 해서 전대차로 이제 임대를 주는 개념인데, 저는 사실 오피스텔 자체가 지금 저평가가 돼 있기 때문에 매수해서 월세 2년을 주는 방법도 있지만 단기 임대로 했을 때 수익률이 훨씬 더 극단적으로 가져갈 수 있거든요. 매입해서 단기 임대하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매입을 하게 되면 뭐 취득세나 뭐 법무비 이런 걸 내야 되지만 가격 자체가 저평가돼 있기 때문에 단기 임대로 수익을 보면은 어떤 또 장점들이 있냐면, 만약에 시세가 올랐을 때 시세 차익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법적 장치들, 숙박업과 좀 애매한 경계선에 있는 그런 리스크를 우리가 다 해소할 수 있거든요. 리스크들은 뭐냐면 우리가 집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짊어져야 되는 리스크예요. 집주인이 돼서 단기 임대로 준다, 그게 뭐 위법한 소지가 뭐가 있겠어요. 그래서 장기적인 법적인 리스크 관점에서도 지금은 이제 저평가이기 때문에 좀 매입해서 하는 것도 괜찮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니면 이렇게 번거로우면은 그냥 진짜 전세나 월세를 두고 우리가 2년을 보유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런 관점에서 이제 특강을 준비했으니까 12월 달쯤에도 특강을 한 번 더 할 것 같아요. 10월 특강은 마감이 됐으니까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러면 이거랑 연결지어서 왜 오피스텔이 저평가라고 하는지 많은 사람들이 이제 또 비난을 하겠죠. 야, 지금 오피스텔 말이 되냐, 아파트도 지금 오르네 마네 하고 있는데, 아는 사람은 알아요. 오피스텔이 3룸은 이미 오르고 있습니다. 특강 때도 말씀을 따로 드리겠지만 기사들을 좀 가져오면서 지금 오피스텔 분위기 어떤지, 왜 오피스텔을 해야 되는지의 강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2018년 1월로 잡았는데 약간씩 오르기 시작하다가 2019년 접어들면서 가격이 이제 쭉 빠지게 됐죠. 그러다가 코로나 시기가 터지면서 아파트에 엄청난 규제가 들어가고, 그러면서 아파트의 대체제로서 이제 부각되던 게 3룸 오피스텔, 2룸 오피스텔이었습니다. 가격들이 또 미친 듯이 올라가요. 그리고 이제 월세도 같이 올라가게 되면서 월세 가격 지수도 같이 올라가게 됩니다. 근데 과거를 말씀드리려는 건 아니고 코로나 이후에 또 떨어지게 되면서 오히려 월세 가격은 올라가게 되거든요. 원룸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전형적으로 이제 상가처럼 수익률에 계산이 되거든요. 월세 수익률에 따라서 매매가로 환산이 됩니다. 월세 수익률이 서울 같은 데는 뭐 5%가 아니라 막 6%, 7%도 나옵니다. 그게 가능한 게 매매가는 싸게 살 수 있는데 월세는 예전보다 더 높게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수익률을 훨씬 더 높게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저는 그게 결국은 매매가로 환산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사람들이 지금 월세로 몰리고 있고 월세가 올라감에 따라서 매매가가 떨어지는 것도 한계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매매 가격 지수가 반등할 시기가 조금 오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용도에 따라서 상가로 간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종부세를 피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주택 임대사업자를 등록하거나 주거용으로서 신고를 하게 되면 이 종부세에는 들어가니까 그거는 주의하시고요. 세입자가 전입을 하는 거랑 지금 드리는 말씀이랑은 상관이 없습니다. 재산세 담당자가 업무로 보고 있냐 아니면 주거로 보고 있냐 이 판단에 따르거든요. 자세한 내용은 특강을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장점을 언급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청약 유지가 가능해요. 오피스텔은 청약에서는 주택으로 안 봅니다. 무주택으로 간주를 해요. 그리고 취득세 중과를 피할 수가 있죠. 저 같은 경우는 취득세가 주택을 사면 11%가 나오는데 이 오피스텔을 사면 취득세 4.6% 단일 세율로 매기면 되고요. 어차피 다주택자이기 때문에 오피스텔이 주택수에 합산되냐 아니냐는 사실 저한테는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저는 아파트의 대출 규제가 상당히 많이 진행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상대적으로 오피스텔은 대출에서는 상업용, 상가로 간주가 되기 때문에 대출 규제에서 굉장히 자유로운 편입니다. 과거에 아파트가 대출 규제로 묶였을 때 오피스텔로 사람들이 갔던 게 아파트는 대출이 규제 지역이라 묶여가지고 30%밖에 안 나오는데 오피스텔은 70%, 80%가 대출이 나온대요. 글로 막 가면서 가격이 붙었던 거거든요. 매매가는 바닥을 좀 다지고 올라갈 기미가 보이고 월세 수익률은 올라가고 있는데 반면에 그거를 받아줄 만한 지금 공급이 받쳐주고 있질 않습니다. 입주 물량이 2020년 이후로 계속 떨어져 왔거든요. 그리고 24년도에 20년도에 비해서 3분의 1 토막이 나버리게 됩니다. 공급 자체가 없어지게 돼버리니까 오피스텔 가격을 잡을 만한 요소가 또 하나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신축 오피스텔이 없으니까 이미 갖고 있는 사람의 물건들이 오히려 귀해지는 효과가 생기게 되는 거죠. 저희 신혼집입니다. 매수해서 한 1년 살다가 이제 지금은 전세 주고 나온 상황인데 그때가 어땠냐면 1.5룸 오피스텔이요. 전용 면적으로 치면은 37제곱이니까 한 11평, 12평 정도 될 것 같은데 이거를 제가 2019년에 2억 9천에 매수를 했습니다. 1년 뒤에 전세가가 올라서 2억 9천에 전세를 주고 나왔어요. 1년 살고 나왔더니 묶어놨던 돈이 다 그냥 제 통장에 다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시세를 보니까 3억 9천이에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에 있는 건데 여기 일대에 있는 원룸들도 다 많이 올랐거든요. 오르는 지역들은 좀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서울 지역에도 뭐 일자리 뭐 접근성이 좋은 동네는 또 원룸이 꾸준히 오릅니다. 아파트처럼 이렇게 눈에 보이게 안 올라서 그러지 원룸 오피스텔들이 어떻게 오르냐면 이렇게 올라요. 그래서 2년, 4년, 6년 지났을 때는 한 2천만 원씩 올라 있어. 2천만 원을 투자해서 2년 동안 2천만 원이 올랐으면 사실 수익률이 100%거든요. 물론 아파트가 더 빨리 올라갈 수 있지만 아파트를 사기 위해선 목돈 1억을 묶어야 되니까. 그래서 저도 실제로 이 물건을 아직도 가지고 있지만 진짜 꾸준히 올라요. 잘 떨어지지도 않습니다. 전세 사기 여파로 3억 4천에서 한 3억 2천 정도 떨어진 정도지 아파트처럼 막 1억이 빠지고 그럴 만한 가격도 없고 조금씩 오르는 게 떨어지는 폭 자체가 작기 때문에 오히려 리스크 대비에 좋을 수 있겠다. 1.5룸이라서 3억 9천, 뭐 4억 정도가 되는데 3룸 같은 경우에는 10억이 넘어가는 오피스텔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걔네는 지금 오르고 있어요. 떨어졌던 가격에서 1억 정도 오른 단지도 있고 1억 5천 오른 단지도 있습니다. 오피스텔인데 걔네들은 이제 아파트랑 또 같이 맥락을 봐야 되니까 기준에 대해서 제가 아마 특강에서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여러 가지로 오늘 <laughs> 말씀드렸는데 33M2는 최대한 빨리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33M2를 하기 위해서 배우는 단계에서는 내가 매수를 해서 하기보다는 전대차를 조사하는 방법이 이제 가장 좋겠지만 좀 실력이 쌓이고 나면 실제 오피스텔을 매수해서 하는 것도 좋겠다. 단기 임대로 얻는 소득 플러스 시세 차익을 같이 가져갈 수 있겠다. 초기에 이제 투자금이 좀 더 많이 들어갈 거긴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저는 리스크 대비 차원에서 그리고 시세 차익을 같이 받을 수 있으려면 매수를 해서 단기 임대를 주는 게 지금은 가장 베스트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경장입니다. 공식적으로 여러분들 앞에서 새로운 강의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전자칠판 앞에 섰고요. 오피스텔 공간임대 월세 300만원 만들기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저희가 나름대로 정보 전달을 더 잘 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전자칠판도 구매를 했고 교재용 PPT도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월세 300 만드는 과정들을 제가 이제 실제로 보여드리고 저 또한 이 월세 흐름을 만들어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오피스텔을 가지고 어떻게 공간임대를 하고 어떻게 월세 300만 원을 만드는지 약 20강 시간에 동안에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앞으로 강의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말씀드릴 거고, 일단 여러분들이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월세 300만 원을 만들려고 하면 얼마의 투자금과 어떤 물건에 투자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되게 막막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월세 300만 원이라고 하면 상가로 치면은 약 8억에서 9억 정도의 상가 물건에 투자를 해야 되거든요. 대출을 80% 받더라도 20% 금액이 엄청난 금액이에요. 사실 1억에 가까운 금액을 여러분들 투자금으로 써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설명드린 단기 공간 임대를 사용하시면 여러분들이 큰 투자금이 아니어도 짧은 기간 안에 월세 300만 원 만드는 게 굉장히 굉장히 쉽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건 아직은 이 공간임대에 대한 여러 가지 법 규제라든지 세금 규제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오진 않았어요. 근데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더 많은 플레이어들이 들어올 거고 그렇게 되면 여러 가지 규제들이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듣는 이 시점에 될 수 있으면 최대한 빨리 실행에 옮기시면서 강의를 듣는 게, 강의 들으면서 배우는 거 플러스 실행하면서 저한테도 질문을 할 수 있고요. 우선 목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제가 20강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공간임대를 하실 거라면 빌라를 활용하실 수도 있고 아파트를 활용하실 수도 있고 오피스텔 다가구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오피스텔로만 말씀드릴 겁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강의 전반에 걸쳐서 차차 말씀드릴 거고요. 공간임대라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이 취득해서 임대를 주는 게 아니라 제3자의 집을 내가 렌탈을 해서 내가 임차를 해서 제3자한테 전대차로 임차를 하는 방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금을 극단적으로 아낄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취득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취득세나 법무비 이런 것들이 들어가지 않거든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 그리고 기본 플랫폼은 이제 33M2, 33M2가 지금 공간임대업에 들어가는 매물 올리는 플랫폼 중에서는 가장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삼엠투 기준으로 말씀드릴 거고, 물론 뒷부분에서 다른 플랫폼에 같이 광고할 수 있는 부분도 말씀을 드릴 겁니다. 2주 만에 700만 원 투자로 제가 월세 흐름, 월세를 100만 원을 만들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인증하는 시간부터 해서 성공하는 공식에 대해서 수익률이라든지 그리고 오피스텔에 대해서만 말씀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단 기본적으로 오피스텔에 대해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오피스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우리가 33M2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다 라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그리고 33M2의 매물 선정부터 해서 수익률 계산하고 여러분들이 가장 걱정하는 세금, 사업자 등록하는 방법, 가장 큰 걸림돌이 이제 전대차 동의 받는 방법부터 해서 임장할 때 확인하는 거, 계약서 쓰는 법, 내 숙소를 예쁘게 꾸미는 방법, 그리고 내부 사진 촬영하는 방법, 업로드 하는 방법, 광고하는 방법부터 해서 CS 응대, 청소하는 방법, 그리고 33M2의 경매를 입힌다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마지막 자주 묻는 질문까지 20개 준비를 했고요. 커리큘럼이 짜여져 있는데 사실 강의 강의마다 길지 않을 겁니다. 부동산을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빌려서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리스크가 굉장히 작고요. 투자금도 작고 투자하는 기간도 짧고요. 굉장히 간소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막상 듣고 나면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정말 이제 50대, 60대 그 이상의 부모님 세대에 좀 나이가 있으신 분도 충분히 보면서 따라할 수 있게 저희가 PPT나 실제 시연을 하면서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누구나 따라할 수 있으니까 제가 다 설명드릴 테니까 학원업을 운영하면서 법무사라든지 전문가분들과 협력해서 같이 만든 거니까 잘 따라와 주시면 여러분들도 월세 300만 원 만든, 잘만 따라오면 진짜 월세 300만 원 만드는데 3개월이면은 할 수도 있어요. 어떻게 그게 가능한지에 대해서 다음 강의부터 차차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장 파트가 있기는 한데 경매처럼 내가 취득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경매 투자하듯이 뭐 그렇게 집중적으로 하진 않아도 되거든요. 충분히 수요가 있는지 그 집에 하자가 있진 않은지 이런 것들만 보면 되는 거기 때문에 되게 쉽게 투자를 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그 어떤 월세의 수익률보다 가장 높고요. 가장 투자금을 적게 들이면서 할 수 있는 투자가 공간 임대입니다. 전에 항상 수익률을 따지거든요. 단순히 경매로 싸게 사서 월세 놓는 게 일반 부동산에서 취득해서 사는 것보단 낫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월세 흐름을 만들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취득세 중과 때문에 취득세 8%, 12%를 내면서 월세를 받아봤자 내가 들어간 돈 대비해서 수익률이 너무 안 좋아요. 경매는 단기적으로 시세 차익을 만들고 단기 매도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월세 흐름을 만들었을 때 이게 돈도 많이 들어가고 금리가 높다 보니까 대출이자를 내고 나면 월세 받아도 남는 돈이 얼마 없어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이 항상 있었거든요. 공간 임대 사업에 대해서 알게 됐고 공부를 하고 지금 1호점, 2호점, 3호점 운영을 하고 있는데 해보니까 들어간 돈은 700만 원밖에 안 되는데 월 흐름은 오피스텔 한 3억짜리 물건 정도의 월세 순수익이 나오더라고요. 물론 월세는 2년 계약이기 때문에 안정성이 훨씬 더 크기는 하죠. 공간 임대는 1주, 2주 단위 계약이기 때문에 청소도 해야 되고 주기적으로 소모품 관리도 해야 되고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근데 700만 원 투자해서 3억짜리 물건 한 거랑 똑같은 월세를 받을 수 있다면 좀 노력을 들여서 그 시간이 사실 몇 시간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충분히 할 수 있겠다 생각이 들었고, 심지어 보증금이니까 나중에 돌려받는 돈입니다. 경매 투자도 어려울 정도로 투자금이 작은 분들 있죠. 뭐 1,000만 원 이하 이런 분들이 월세 흐름을 만들고 싶다면 사실은 할 수 있는 게 삼삼엠투 이 공간 임대밖에 없고요. 그리고 1,000만 원이지만 굉장히 유의미한 월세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거죠. 60만 원 이상 만들 수 있으니까 순수익으로. 투자금이 작으니까 그런 분들은 대부분 헝그리 정신은 있어요. 청소라든지 이런 비용을 이모님 써서 돈을 들여서 하는 방법도 있지만 직접 한다면 사실 월세 흐름을 더 좋게 만들 수도 있는 거죠. 시간을 녹여서 월세 흐름을 더 크게 만들고 싶다 하면 직접 하면서 월세 수익을 더 크게 가져가고, 내가 1,000만 원도 없는데 월세 흐름 어디서 순수익으로 60만 원 만드는 방법은 사실 이 삼삼엠투 공간 임대 말고는 저는 단언컨대 없다고 봅니다. 현재까지는 사실 큰 리스크는 없어요. 왜 리스크가 없냐면 내가 주택을 취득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남의 집을 빌리는 거기 때문에 문제가 없고, 물론 이제 빌리는 차원에서 전대차 동의를 안 받고 하신다면 당연히 거기서 오는 리스크는 있겠죠. 동의까지 다 받고 진행을 한다면 현재까지는 법 규정 하에 크게 문제되는 건 사실 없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커리큘럼과 이제 오리엔테이션을 진행을 했고, 차차 진행되는 강의에서 여러분들 앞에 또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